따소네스는 스페인 역사에서 꽤나 중요한 의미를 지닌 어촌 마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500년 전인 1517년 젊은이가 시종들을 데리고 이 항구에 닻을 내렸습니다. 네덜란드를 떠나 바닷길을 통해 이 마을에 도착한 이는 훗날 신성 로마 제국 황제 카를로스 5세 그리고 스페인 국왕 카를로스 1세였습니다. 당시 스페인과 프랑스는 세계 패권을 둘러싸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젊은이는 할아버지 국왕 페르난도 2세로부터 스페인 국왕에 즉위하라는 명령을 받고 네덜란드의 플랑드르를 떠났습니다. 그는 위험한 육로를 피해 바닷길을 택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탄 배는 폭풍을 만났고 그만 이 작은 어촌마을 따소네스에 도착했습니다. 1517년 9월 젊은 국왕은 이 작은 어촌마을의 아름다움에 흠뻑 빠져들었습니다. 고래잡이에 의존해 살던 작은 어촌마을이 한순간에 스페인 국왕이 가장 먼저 발을 디딘 마을이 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친절하고 용맹했습니다. 이들은 정성을 다해 국왕 일행을 모셨습니다. 마을의 위세는 한껏 높아졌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지금도 그 의미를 깊게 새기고 있습니다. 빨간 배가 산티아고 까미노처럼 카를로스 5세 루트가 출발하는 시작점입니다. 스페인 국왕 카를로스 1세 그리고 신성 로마제국 황제 카를로스 5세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넓은 영토와 강력한 부를 지닌 통치자였습니다. 지금도 매년 8월 17일이면 마을 사람들은 앞바다에 배를 띄우고 국왕 일행을 맞이하는 행사를 펼칩니다. 중세 시절 마을 사람들은 멀리 그린랜드까지 나아가서 고래를 잡았습니다. 고래잡이 마을의 위세는 당당했고 한때 마을 사람들은 국왕에게 북부 지역 전 지역에 대한 고래잡이 독점권을 주기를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고래잡이 독점권은 실패로 돌아갔고 18세기경 스페인 북부 해안에는 더 이상 고래들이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평화로운 마을 풍경. 지금 고래는 더 이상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일반 어업과 관광에 의지합니다. 어부가 조용히 페인트를 칠합니다.
항구에 정박한 색색들이 예쁜 어선들. 스페인 항구들이 유독 아름다운 것은 이렇게 어부들이 한 땀 한 땀 붓질을 하기 때문입니다. 어부들의 붓에서 화가의 감성이 묻어납니다. 물 반 고기 반 고기들이 가득 바다를 메웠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9월 스페인 북부 칸타브리아의 푸른 바다에는 은빛 물결이 일렁입니다. 2019년 따손에서는 스페인에서 가장 예쁜 마을 중 하나로 뽑혔습니다. 마을의 인구는 200명이 조금 넘습니다. 상주 인구는 줄어들지만 그래도 마을의 미래는 낙관적입니다. 매년 여름이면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 마을을 찾아옵니다. 여름 휴가 기간도 다 지난 조용한 가을날 사람들이 낚시를 즐깁니다. 불쌍한 물고기 한 마리가 친구들과 헤어졌습니다. 치차로 정어리입니다.
losing almost all my energy.
가을, 겨울 사이에 주로 잡히는 정어리는 이 시기에 살이 올라 맛이 좋습니다. 낚시꾼은 여유만만하고 물고기는 필사적입니다. 어느 쪽도 편들기 어려운 구경꾼만 괜시리 마음이 탑니다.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빨강, 노랑, 파랑, 하양. 마을의 색깔이 생생합니다.
You could take me there.
한적한 마을 분위기, 여느 어촌 마을에서 느껴지는 부산함은 없습니다. 부지런한 어촌계도 청년에도 부녀에도 보이지 않는 조용한 관광 어촌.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하게 즐기기에 제격입니다. 어부는 여전히 정성 들여 색을 칠합니다. 배가 그의 화폭이 되었습니다.
고기들이 그저 바다에서 놀고 있다고 일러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필요한 것 이상을 탐하지 않는 사람들, 스스로 만족하고 행복을 찾는 방법입니다. 관광객들만이 한가로이 물고기와 대화를 나눕니다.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그물과 어부들만이 이 마을에 실제로 어업에 의존하는 마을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이 해안에서 1억 5천만 년 전 공룡들이 뛰놀았습니다. 지금도 해안가 절벽에는 공룡들의 발자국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공룡이 떠난 자리에 개들이 뛰어놉니다. 오래전 따소네스의 소박한 모습들이 사진에 담겨 있습니다. 고달픈 어부들의 삶, 힘겨운 마을 사람들의 생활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집은 까사 델라스 콘차스, 조개의 집입니다. 집 외벽을 가리비와 고등 등 조개로 장식했습니다. 관광객들도 낯선 집이 신기한 모양입니다. 서로서로 둘러서서 사진을 찍느라 바쁩니다. 특별한 것은 없지만 집주인의 정성과 유머가 느껴집니다. 고기 잡던 어부들이 손에 빌 때 무딘 손으로 빚어낸 작품들, 정성의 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고기를 광주리에 이고 팔러 다니는 아낙네들. 그 시절 어촌의 삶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1년이면 몇 차례 스페인 북부 아스투리아스 주를 방문합니다. 푸른 바다, 아름다운 산, 언제나 마음의 평화를 주는 따뜻한 땅입니다.
타소네스. 500여 년 전 젊은 국왕이 한눈에 반했을 만큼 아름다운 땅입니다. 타소네스는 라틴어 스타티오에서 유래했습니다. 스타티오는 puerto, 항구를 의미합니다. 타소네스는 항구입니다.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